이승. 그러니까 러시안 룰렛 잘 피했어.
발리라. 그 상대는 안두인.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등 뒤를 조심해.
이놈의 카드를 좀 저리 치워라. 꼴보기 싫다. 그 발 꼴보기 싫다. 나오기는 엄청나게 나와요. 일 턴 쉬고 동전 테라스 갈게요. 요거를 동전 쓰면서까지 내면서까지 그 이득 볼 게 없어요. 다음 턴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는데 요거 낸다고 단검이 표 나가는 것도 아니고. 보호막. 음, 저쪽이 시작부터 사기치면은 우리도 사기쳐야지. 요거라면 안전하게 갈 수 있긴 한데 어차피 요거네나 요거네나 안 죽는 건 똑같아요. 여기에다 버프하고 잡을 수도 있겠는데, 와, 사기치네.
십자군을 위하여!
수정! 카자쿠스의 수정이라니!
음, 그러면 요거는 교환하고
함께하든가 죽어라. 어디로 데려다 줄까?
요거 했다가 요거 쓸게요. 그래서 하나는 식인꽃의 연계, 하나는 절개랑 연계.
촉수. 불지렁 내고 다음 턴에 칼알꽃잎 식인고 쓰면 돼요. 괜찮아. 촉수 여기 걸린다고 무서울 거 없어요.
이 수액만 넣으면
아, 이거 잡을 거예요. 우리 손에 주문 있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거 잡을 수밖에 없어요. 잡으면 체력 이 남고 힐하면 사 남고 절개 쓰면 돼요.
스톰윈드의 힘을 보아라.
치고 그발 써갖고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우리 아직 혼절 남아있어 또.
제서제루. 이런 건 어떨까?
대마법사에다가 요거 씁시다. 아마 이렇게 잡고서 나올 거예요. 정령 두 마리. 칼부로 광역 이 데미지.
종자야, 내게 오라.
준비됐습니다.
일, 이 정령 두 마리가 손에 있는 것 중에서 두 장이.
오믈렛은 맛있다. 눈 깜짝할 새.
이게 일, 이 정령 두 마리를 물론 칼부로 한 번에 정리한다면 그건 참 좋은 일이에요. 하지만 정령 연계 카드가 나온다면은 그걸 혼절시키는 게 훨씬 좋아요.
내 눈을 피할 수는 없지.
혼절 여기에다 걸게요. 도발은 여기에만 걸게요.
한번
날 건드리지 마. 내 눈을 피할 순 없지.
초대는 받았나?
오케이.
내 작은 친구를 소개하지.
검수의 검을 좋고
날 건드리지 마.
얘 잡을게요.
한번
요렇게. 그리고 사공짜리 도발은 남겨놓을게요. 계속. 하이세진 아기 야생 같기 때문에 삼 체력이나 사 체력이나 다를 게 없어요. 이 체력은 아니면 돼. 이 체력만. 파란사우루스. 생삼. 그럼 안 잡으면 돼. 이거 안 잡으면 돼요. 공삼. 안 잡으면 돼요. 결속의 치유. 환상 좋아. 정배. 금창. 금창뿐이다. 구코스트 이세라. 폭군모씨.
뭉갠다.
나쁘지 않아요.
내가 맞지? 한번 가볼까?
이거 잡아야 돼, 상대방. 안 잡으면 죽거든요, 지가. 다음 턴에. 암흑의 환영. 아, 저걸로 정배 뽑겠다. 정배래. 죽음 뽑겠다, 죽음. 아, 없구나, 되게 주문 얘. 빙신이네.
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
삼승. 사실 금창은 구 코스트보다는 그 팔 코스트가 제일 좋거든요. 팔 코스트.
팔 코스텐 꽝이 없어갖고, 근데 구 코스텐 꽝이 조금 섞여있어. 조금.
명예롭게 싸우리라.
꽝이라기보다는 팔 코스트보다 안 좋다? 그저 그런 게 좀 섞여있어요. 구 코스트에는. 싸드롱도 그렇고. 칼부 들고 갈게요. 상대가 성기사고 칼부 초반에 필요한 타이밍 나올 거예요. 아, 토르토나 원시술사 계획 하나밖에 없어요. 걔 말고는 딱히 함정이 없어요. 진짜로. 턴 넘기고 이 턴에 영능 쓰고 초반에 좀 빠르게 칼부각 볼게요. 빠른 칼부각. 쓰겠습니다. 영능. 이게 했던 대로. 아, 이거 쳐야 되는 건데.
때로는 실수도 하는 법.
실수한 척.
어, 걱정하지 마.
다음 턴에 파수병 절개할게요. 파수병 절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거 아마 안 치실 것 같아요. 살아있는 포자. 어, 치시네 이거를. 치면 얘가 다르지. 치면은 요거 내고
한번 가볼까?
얘 잡아줄게요. 아마 정리할 거야, 이쪽에서 이거.
네 마법은 소용없.
정리를 하네. 요거 내고 절개 쓰겠습니다. 다음 턴에
친구를 소개하지.
다음 턴에 오버스파크에다가 그림자 일격. 이거, 이거, 이거 괜찮을 수 있어요. 괜찮을 수 있는 게 뭐냐면은
내가 맞지?
어차피 데빌사우루스 변신해도 요거 쓰면 되고 다람쥐면 고마운 거고, 우리께 다람쥐로 변한다. 그거만 안 되거든요. 참, 참.
한번 가볼까?
아이씨, 참. 참, 진짜, 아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
네 마법은 소용없.
그래서 나름 오버스파크 집은 채로 십이 승 한 적 있었어요. 한번. 오버스파크로 십이 승. 한 번 있었는데, 아휴. 역시 항상 좋진 않구만. 그 나름 괜찮았는데. 도박하면 했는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내 작은 친구를 소개하지.
한번 가볼까?
잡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상태가 많이 안 좋네요. 지금 공룡의 몸짓 나오면 끝나거든요. 근데 있을 것 같아요. 신성화. 끝난 것 같은데. 끝났구나.
반갑네.
아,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이고. 뭐 팩은 모으시는 것 같으니까 안 깔게요. 팩은 모으시는 것 같던데. 십오 팩 모아놓으신 것 같은데. 아, 삼승.